42번부터 보겠습니다. 말씀드린 것처럼 대부분의 경우에 42번이 오답률 top 5에 랭크되는 경우는 잘 없는데 이번에는 또 그런 경우가 있었다는 것도 생각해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제 어휘 문제를 풀이하실 때 기억하셔야 될 거 몇 가지만 말씀드리고 시작하겠습니다. 모의고사에서 어법 문제는 딱 두 번 나옵니다. 30번에서 한 번, 42번에서 한 번. 그 어휘 문제가 나왔을 때 여러분들이 생각하셔야 될 거는 반의어의 개념입니다. 반의어. 느리다 하면은 빠르다가 정답은 아닐지, 많다 하면 적다가 정답은 아닐지, 이런 것들을 생각하면서 어휘 문제를 푸셔야 된다는 거죠. 또 그런 것들을 반대로 생각한다라고 했을 때 여러분들이 고1 모의고사에 한해서 활용할 수 있는 스킬이 있는데 반의어가 영 떠오르지 않는 선지가 있다? 그거는 정답이 될 확률이 아주 희박합니다. 제가 뭐 장담하고 말씀드릴 수 있는 건 그런 경우는 거의 없습니다. 뭐 예컨대 2번, 여기 42번 문제에서도 살펴본다라고 하면은 A번에서 accuracy 같은 단어는 뜻은 아실 거죠. accurate의 명사 형태니까 정확성, 정확도일 텐데 이거의 반대말은 뭘까? 쉽사리 떠오르지 않습니다. 물론 이런 것들도 고2, 고3 모의고사에선 정답이 될 수도 있겠지만 고1 수준에서 나올 수 있는 반의어는 아니다. 그래서 1번 선지는 정답이 될 확률이 몹시 낮겠구나 정도 생각해 보시고요. 그에 반해서 2번은 좀 반갑습니다. include란 표현이 나왔을 때 얘 반의어 뭐가 있을까요? 여러분들 다 아시는 것처럼 exclude 있겠죠. 아마 아주 높은 확률로 B번은 정답 선지거나 정답에 대한 함정 선지일 겁니다. 이 정도도 생각해 보시면 되고요. 다음 C번으로 넘어갔을 때 퀄리티 나왔습니다. 혹시나 영어에 대한 감이 조금 있는 친구들은 퀄리티라는 표현을 봤을 때 혹시 quantity라고 생각하실 수가 있고요. 뭐 요건 좋은 접근입니다. 이렇게 나오는 경우도 있으니까 요 정도 떠올랐으면 괜찮긴 한데 얘마저도 잘 나오는 유형은 아닙니다. 여러분들도 기출을 많이 풀어보셨으면 알겠지만 보통 30번이나 42번에서 정답이 되는 패턴은 빠르다 였는데 느리다 였는지, 많다 했는데 적다라든지, 강화하다 했는데 약화하다라든지 보통 이런 것들이 정답이기 때문에 질 했는데 양 이런 경우는 잘 나오지 않긴 합니다. 그래도 이런 게 생각나셨으면 잘한 거고요. 다음 거 넘어가서 D에서는 morally도 마찬가지로 뭐 include만큼이나 반의어가 잘 보이긴 합니다. 도덕적으로란 표현이 아니라 뭐 immorally 해서 무도덕적으로, 비도덕적으로 이런 표현이 나올 수도 있을 것 같고 마지막으로 2번에 escape, 도망가다라는 표현도 반의어가 쉽사리 떠오르는 표현은 아니기 때문에 무시하셔도 괜찮을 것 같다. 물론 이후에 다 말씀은 드리겠습니다. 그럼 우리가 이 지문을 당연히 처음부터 읽긴 읽을 겁니다. 뭐 선지 있는 부분만 읽으면서 풀 수는 없는 노릇이고요. 근데 우리가 처음부터 읽으면서 유난히 더 집중해야 되는 선지가 있다는 걸 말씀드리는 겁니다. A번 아마 정답 안 될 거야. B번 유력하다. C번 아닌 것 같아. D번 여기서도 한 번 더 주의하시고 5번까지 하고 나면은 정답은 아마 B나 D겠구나 정도를 생각하면서 풀어보실 수가 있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처음부터 같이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첫 줄부터 봤을 때 우리가 영어 모의고사를 대할 때 공통적으로 활용할 수 있는 풀이법에 대해서 한 가지 말씀을 드릴 텐데 보통 제가 모의고사 독해를 시작하면서 가장 첫 번째로 말씀드리는 부분이 있습니다. 이 영어 모의고사에서는 뜬금없는 명사들이 나오기 마련입니다. 뜬금없는 명사들. 이 뜬금없는 명사들을 제가 보통 이렇게 씁니다. 뜬. 굳이 이렇게 쓰는 이유는 이 쌍자음이 판서로 잘 예쁘게 안 써지더라고요. 그래서 어쨌든 이렇게 뜬이라고 쓰는데 이 뜬금없는 명사들이 첫 번째 줄에서 나오는 경우랑 그 외의 경우에 나오는 순간에서 여러분들이 대하셔야 되는 포인트들이 있습니다. 예컨대 뜬금없는 명사가 영어 모의고사에서의 첫 번째 문장에 자리했다? 얘는 아주 높은 확률로 뭘 가리키는 걸까? 지문에서의 키워드를 얘기할 수밖에 없습니다. 예를 들어 이번 문장에서도 봐보죠. 여기 문장에서도 몇몇 연구자들이 언어라는 거를 아주 불완전한 장치로 보고 있다라고 합니다. 여기서 키워드 뜬금없는 명사 뭐가 보여? 언어라는 녀석이 보이죠. 언어라는 녀석. 얘는 아주 높은 확률로 뭐겠구나? 아, 이 지문에선 언어 얘기를 하겠구나. 키워드를 잡고 시작할 수가 있다는 얘기가 되는 거고요. 일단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그 이외에 이제 뜬금없는 명사들이 다음이나 그 다음 문장에서 나올 때는 어떤 경우가 있는지는 말로만 하고 설명드리고 넘어가자면은 첫 번째 문장 말고 그 다음이나 그 외의 어떤 문장에서 등장했을 때 뜬금없는 명사들은 아주 높은 확률로 예시를 나타낼 수밖에 없습니다. 예시. 이 예시들. 예를 들어서 우리가 동물에 대해서 얘기하다가 동물들에 대한 예시로 뭐 dog, cat 이런 표현들을 사용할 수도 있을 거고 축구선수 얘기를 하다가 손흥민 얘기를 할 수도 있을 거고요. 근데 그 단어의 난이도가 어땠는지랑은 상관없이 예시인 걸 알아보실 수가 있어야 됩니다. 예시인 걸. 대부분의 영어 모의고사 지문을 길고 동시에 어렵게 만드는 방법은 영양가가 없는 지문 내용에 어려운 단어를 다 쑤셔 넣습니다. 근데 그렇게 단어를 다 쑤셔 넣을 수 있는 이유는 그 부분을 굳이 독해하지 않더라도 다른 부분에서 정답을 추론해낼 수 있는지를 물어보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중요하지 않은 부분에서 등장하는 어려운 단어들은 당연히 모르는 게 정상이기 때문에 스킵하고 읽을 수도 있어야 된다 정도에 대한 얘기 드리겠습니다. 해서 이따가 비슷한 얘기 다시 한번 드릴 테니까 처음부터 같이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그럼 여기서 첫 줄부터 봐보죠. 몇몇 연구자들이 아까 해석한 부분이지만 다시 한번 봅시다. 몇몇 연구자들은 view A as B 형태를 쓰고 있습니다. 숙어 형태 하나 볼만한 거 view하고 A as B 형태를 쓴다라고 하면 이 A라는 녀석을 B라고 보고 있다 정도로 해석하시면 되겠죠. 그래서 몇몇 연구자들은 저 언어라는 거를 불완전한 장치로 보고 있다고 합니다. 뭐 하는 데는 좀 불완전하다? 정확한 차이점을 포착해내기에 언어라는 건 턱없이 부족하다라고 얘기를 한다라는 거죠. 여기서 이제 또 어떤 뉘앙스를 생각해 볼 수가 있냐면 그럼 뭔가를 구분하는 데 있어서 언어보다 탁월한 게 있다는 건가 정도를 짐작하면서 읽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나서 다음 문장 보면은 그들은 하면은 대명사 잘 따라가셔야 되겠죠. 여기서의 대명사도 잘 따라가시면은 당연하게도 여기서의 그들은 연구자들 얘기하는 거니까 이 연구자들은 언어라는 건 조금 불완전한 뭔가로 보면서 다른 무언가가 뭔데요? 숫자죠, 숫자. 연구자들은 언어는 좀 안 좋게 보는데 이 숫자라는 녀석이 나타낸다고 생각한다고 합니다. 뭐래? 얘는 가장 중립적인 언어래요. 뭐에 있어서? 설명하는 거에 있어서.
설명이라는 카테고리에 있어서 이 중립적이다라는 표현은 굉장히 좋은 표현입니다. 설명이 편향돼서는 안 되는 거니까. 그래서 우리가 설명하는 거에 있어서 가장 좋은 거는 숫자가 언어보다 더 낫다 이런 얘기 하는 거죠. 숫자라는 게 언어보다 훨씬 더 나을 수 있는 거를 얘기하는 표현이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여기까지 읽고 머릿속으로든 손으로 써서든 정리되실 수 있는 부분은 이 두 가지 개념을 비교하셔야 된다는 거죠. 첫 번째로 언급됐던 언어라는 부분이랑 언어, 이 언어라는 부분이랑 뭘 비교하고 있습니까? 뒤에 가서는 numbers를 비교하고 있습니다. 지워야 되는데, 그죠? 이렇게 넘버에 대해서 비교를 하고 있다는 거 다 지우겠습니다. 넘버. 그래서 이 지문은 크게 봤을 때 언어랑 숫자를 계속해서 비교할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이 두 개념 계속 잡고 읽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해서 그리고 나서 지문이 한번 크게 꺾입니다. 크게 한번 however 하면서 꺾이죠. 크게 하면서 꺾이는데 그러나 when our language 하면서 키워드는 계속 잡아가세요. 이렇게 키워드 한번 계속 잡아가겠습니다. 우리의 언어라는 녀석이 뭐로 바뀔 때 숫자로 바뀐다라고 해도 우리는 뭐 하는 건 아니다. 엄청나게 더 정확한 무언가로 나아가는 건 아니라고 합니다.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 말을 또 누가 얘기하고 있고 이런 것들도 한번 정리해 보시면 좋은데 처음에는 필자가 사실 전달을 해줬습니다. 사실 전달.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 연구자들의 얘기죠. 연구자. 근데 그리고 나서 however에서 갑자기 자기 의견을 얘기하기 시작합니다. 여기서가 연구자들의 얘기고 however부터 꺾이는 부분에서 하고 있는 얘기는 자기가 생각했을 땐 그게 아니라는 거죠. 여기서부터는 필자의 의견이 등장하는 걸 보시면 되는데 연구자들은 숫자가 언어에 비해서 엄청나게 좋은 것처럼 얘기하지만 사실 이 언어라는 게 숫자로 바뀐다고 해도 엄청나게 정확해지는 건 아니다 라는 식으로 얘기를 한다는 거죠. 그럼 여기서 당연히 더 엄청나게 정확한 무언가로 향해 가는 건 아니다 라는 의미에서 A번은 잘 쓰인 걸로 볼 수 있겠죠. 그래서 엄청난 정확도로 나아가는 건 아닙니다. A번은 잘 쓰인 걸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 보죠. 그 다음으로 넘어가서 저 숫자라는 녀석 또 나왔죠. 키워드 잘 따라가세요. 이 지문은 키워드가 두 개입니다. 숫자랑 language 이 두 개. 그래서 이 숫자라는 녀석은 엄청나게 더 적합한 뭔가는 아니라고 합니다. 뭐보다? 문자라든지 저 음악이라든지 그림이라든지. 여기서 얘기하는 문자, 음악, 그림 얘네가 전부 다 뭐 얘기하는 거예요? Spoken languages를 가리키는 paraphrase죠. 똑같은 얘기입니다. 그래서 숫자라는 게 문자만큼 혹은 언어만큼 더 대단한 건 아니다. 그냥 두 개는 거의 똑같은 거다라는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계속해서 필자의 의견입니다. 여기서도 한번 따로 표시를 드리자고 하면은 이렇게 갈 수 있겠죠. 여기서까지가 연구자의 얘기고 여기서부터는 필자의 의견이 쭉 나옵니다. 필자의 의견. 연구자들이 하는 얘기는 뭐였습니까? 이 숫자라는 거 n이라고 표시할게요. 숫자라는 게 language보다 확실히 낫다. 근데 필자가 얘기하는 건 꼭 그렇지 않다라는 얘기를 하는 거니까 언어나 숫자나 뭐 비슷비슷하다 이런 얘기를 하는 걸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얘기하기로 한 가지 봅시다. While useful for specific purposes 했습니다. 특정한 목적에 있어서는 유용할 수도 있대. 뭐가 유용할 수도 있다는 거야? 연구자들이 그렇게 좋다고 얘기했던 숫자가 유용할 수도 있긴 있다. 근데 그들은 뭐를 할 수도 있냐면 이라는 표현을 썼는데 여기서 지금 얘기하고자 하는 거는 숫자라는 게 마냥 좋은 건 아니다라는 뉘앙스였습니다. 그리고 더더군다나 우리가 하나 집중적으로 봐야 될 접속사 표현은 이 while이죠. while. 그래서 얘네가 엄청나게 유용할 수도 있긴 하지만 이로 갔습니다. while이라는 표현은 우리가 접속사로 사용하고 싶을 때 역접을 나타낼 수도 있고 반면에 정도의 의미를 가질 수 있으니까 우리 살짝 쓰겠습니다. 반면에. 그래서 특정 목적을 가지고 활용한다라고 했을 때 숫자란 녀석은 굉장히 유용할 수도 있는 반면에, 안 읽고 나서 뒤에 무슨 내용 나올지 짐작해 보세요. 유용할 수도 있는 반면에 그렇지 않을 수도 있다라는 내용이 나와야 되겠죠. 뒤에 내용에선 결국에 무슨 내용이 나와야 된다고? while하고 useful에서 짐작할 수 있는 것처럼 유용할 수도 있긴 한데 그렇지 않을 수도 있다라는 뉘앙스에서 부정적인 뉘앙스가 나와야 됩니다. 부정적인 뉘앙스. 근데 우리가 지금 쓰여 있는 그대로 읽어보자. 유용할 수도 있긴 한데 걔네는 포함한대요. 엄청나게 가치 있는 정보들. 말이 안 맞는 거죠. 요거는 말이 지금 아구가 안 맞는 겁니다. 그래서 좋을 수도 있지만 안 좋을 수도 있어. 왜냐면 걔네는 중요한 가치들을 빼먹을 수도 있거든. 이런 식으로 바꿔야 되겠죠. 그래서 우린 여기서의 답이 B번인 걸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럼 B번의 include는 뭐로 빼야 된대요? 뭐가 빼먹다라는 의미에서 miss를 쓰셔도 되고 omit을 쓰셔도 되고요. 혹은 우리가 원래 떠올렸던 반의어로 exclude 이런 걸 쓰셔도 문제는 없을 것 같습니다. 뭔가를 빼트리다 이런 뜻은 있으니까 이 정도. 답은 B번이었습니다. 남은 선지들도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 처음부터 쭉 읽고 우리가 생각했던 반의어가 맞는지 아닌지만 짐작을 한번 해볼게요. 처음부터 봤을 때 뭐 for example, 예를 들어서 어린아이들의 삶 했습니다. 여기서도 여러분들이 접속부사에 대해서 개념을 하나 정리해보고 가시면 좋겠죠. 이 예시라는 개념, 예시. 예시라는 개념을 마주했을 때는 앞에서 얘기했던 주제문이 잘 이해됐다는 가정하에 힘을 빼고 읽으셔야 됩니다. 힘을 빼고. 여기서 예를 들어 라고 한 다음에 뒤에서 어떤 내용이 나올까? 앞에 주제문으로 돌아가서 여기서 얘기하기로 숫자라는 거는 일부에 있어서는 좋을 수도 있지만 안 좋을 수도 있다 이런 얘기했어. 그럼 예를 들어 하고 나서 뭐 얘기해 줄까요? 숫자가 안 좋을 수도 있는 사례에 대해서 얘기를 해주겠죠. 그래서 우리는 여기서 막 엄청 어려운 표현이나 어려운 단어들을 이용해서 구구절절 막 알려줄 겁니다. 근데 그거를 속독해야 된다는 거죠. 크게 힘 빼지 않고 그냥 아, 결국에 숫자가 좀 안 좋다는 얘기구나 정도의 거 예상하고 읽기만 하시면 되는 겁니다. 처음부터 한번 살펴봤을 때 The future lives of young students 했습니다. 어린 학생들의 미래의 삶은 전부 다 보통 어디에 달려 있을 수밖에 없냐면은 그들의 국가 시험, 뭐 수능 정도로 생각하세요. 그들의 수능 점수에 달려 있을 수밖에 없다. 그럼 여기서 얘기하는 scores on national test라는 게 뭘 가리키는 겁니까? 앞에서부터 얘기했던 숫자에 대한 구체적인 예시를 얘기하는 거죠. 그럼 이제 여기서부터 우리가 생각해야 될 건 아, 저 수능 점수라는 게 숫자를 대표해서 나온 거고 저 녀석이 뭔가 안 좋다는 얘기가 나오겠구나 정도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나서 또 나온 접속 부사 실제로 가는 겁니다. 실제로. 여기도 예시를 조금 더 강조해주는 느낌이 있죠. 실제로 하고 나서 이제 본격적으로 뭐가 나오겠어? 이 숫자라는 거, 수능 점수라는 게 가지고 있는 한계점에 대한 언급이 나올 겁니다. 처음부터 살펴봤을 때 뭐 예를 들면은 whether they can continue with their education, 그들이 교육을 계속 이어갈 수 있을지, 이어갈 수 있다면 어디서 이어갈 수 있는지, 어디란 거가 정해지면 얼마를 들여가지고 정해야 될지, 이런 것들이 전부 다 어디에 달려있다? 아주 소수의 숫자들에 달려있다라는 게 실제로 그렇다라고 합니다. 그렇죠. 그래서 여기서 또 여기서 말하는 아주 소수의 숫자라는 게 가리키는 게 뭡니까? 앞에서 얘기했던 수능 점수죠. 이 paraphrase들을 계속 잘 따라가셔야 됩니다. 그렇죠? 이 모든 교육에 관련된 중대한 사항들이 전부 다 뭐 하나로 정해지는 게 문제다? 수능 점수로 정해지는 게 문제다. 그럼 여기서 얘기하는 뭐 그들이 교육을 어디서 이어가고 어떻게 이어갈 수 있고 가격이 얼마고 이런 것들이 가리키는 건 뭡니까? 얘네는 반대로 앞에서 말했던 information of enormous value가 되는 거겠죠. 이 엄청난 가치에 대한 예시고 숫자라는 거에 너무 달려있는 게 문제다, 이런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식의 숫자라는 거, 수능 점수 얘기하는 거죠. 또 수능 점수. 이 수능 점수는 뭐를 설명해 줄 수는 없다. account for 뭔가를 설명하다. 뭘 설명해 줄 수는 없대요. 그들이 다녔던 학교의 퀄리티를 얘기해 줄 수도 없고요. 그들이 과외를 받은 건 아닌지도 알려줄 수가 없고, 그들이 엄청나게 뭐 돈 많은 부잣집 아들이 아닐까 이런 것도 아니고, 뭐 그들이 시험에 대한 불안감을 가지고 있는지, 어쨌든 이런 모든 것들을 알려줄 수가 없다라고 합니다. 이런 것들이 어떻게 보면은 불평등을 유발하는 요소들 아니겠습니까? 좋은 학교인지 나쁜 학교인지를 알려줄 수도 없고, 걔네가 고액 과외를 받았는지 못 받았는지도 알 수가 없고, 걔가 되게 지원을 많이 해주는 부모 혹은 그렇지 않은 부모 밑에서 자랐는지도 알 수가 없다. 근데 다 천편일률적으로 수능 점수 하나로 인생을 결정짓는 건 불공평하다라는 얘기를 하고 싶은 거겠죠. 그런 식으로 쓰인 지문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마찬가지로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도 전부 다 뭐에 대한 예시겠어? 앞에서 얘기했던 information of enormous value에 대한 예시였습니다. 이런 것들이 수능 점수라는 숫자가 설명해 줄 수가 없다는 얘기였죠. 이 정도 보시면 되고요. 그리고 나서 마지막으로는 하면서 한 번 더 설명해 줍니다. 그래, 그런 건 그렇다 쳐 라고 하면서 putting aside라는 표현이 쓰인 거죠. 뭐 나중에 비슷한 표현으로는 let alone 이런 표현을 쓸 수 있습니다. let alone. 어쨌든지 간에 the many ways 하고 나서의 어떤 ways 하면서 이렇게 전치사 플러스 관계대명사가 한번 꾸며주죠. 해서 이 통계 관련된 결과들이 manipulated, 조작될 수도 있다라는 건 일단 그렇다 치고, 또 마찬가지로 뭐가 좀 문제일 수가 있냐면은 이 사람들의 인생 자체를 뭐로 바꾸는 거. 여기서도 숙어 하나 보세요. turn A into B죠.
그리고 여기서 나오는 B number 부분은 우리의 계속 나오고 있는 키워드기도 하고. 어쨌든 문제는 뭐다? 이 사람들의 삶 자체를 숫자로 바꿔버린다는 이 방식 자체가 뭐가 좀 문제일 수가 있다고 합니까? 하면은 도덕적으로 뭔가를 차단시켜버릴 수 있는 문제가 생긴다는 거죠. 도덕적으로 뭔가를 차단시킬 수 있다. 우리의 도덕성을 결여시킬 수 있다. 이런 뉘앙스로 보시면 되고요. 여기서부터는 새로운 예시가 등장하는 거기 때문에 여기서 말한 주제에 어울리는 예시가 뒤에서 나올지만 확인하시면 됩니다. 도덕성을 확실히 차단시키는 예시가 나오는지 아닌지를 판단해서 D가 맞는지 아닌지 판단하시면 되겠죠. 뒤에 보면은 범죄에 대한 통계, 노숙에 대한 통계, 혹은 질병의 확산에 대한 통계, 이 모든 통계라는 것들은 say nothing, 아무것도 말해줄 수가 없다. 뭐에 대해서? 사람들이 정작 얼마나 고통받는지는 알려줄 수가 없다라는 거죠. 이게 우리의 도덕성을 결여시키는 거고. 그래서 we read the statistics 하면 여기서도 숙어 하나 볼 수 있는데 뭐 read A as B, 뭐 숙어라고 하기도 좀 애매하지만 read A as B 형태 계속 보세요. 우리는 그냥 통계라는 걸 단순한 어떤 보고서 정도로 생각하는데 무슨 보고서? 저 멀리 있는 나라에서 생기는 어떤 사건들에 대한 단순한 보고서구나. 그렇게 되면 무슨 문제가 생긴다? 이런 것들이 allowing, 우리가 뭐 하게 만들어버려요? 아무런 마음의 불편함도 느끼지 않고 그 상황에서 도피 할 수 있게 만들어준다는 거죠. 그냥 책임 회피를 할 수 있게 만들어준다. 그렇기 때문에 이 통계라는 건 마치 사람 같은데 어떤 사람 같대? 눈물을 쏙 닦은, 피도 눈물도 없는 사람 같이 돼버린다라고 합니다. 통계라는 건 그런 거다. 그렇기 때문에 마지막에 수량화를 할 거면은 조심해서 하세요 정도로 쓰인 거 보시면 되겠죠. 그렇기 때문에 2번에서 도망가다라는 표현도 잘 쓰였고 우리가 회피한다는, 책임 회피한다는 의미에서, 도덕성을 결여시켜준다는 의미에서 morally도 잘 쓰인 단어였습니다. 아까 이제 안 말하고 넘어간 부분은 그럼 혹시나 escape란 단어가 오답이라고 하면은 도망가다라는 단어의 반의어로 뭐가 쓰이는데요 하면은 직면하다라는 의미에서 뭐 confront나 face 같은 표현 쓰일 수가 있겠죠. 이런 표현들이 보통 출제되는 포인트다 정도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는 뭐 앞에서 얘기했던 거 accuracy도 얘기를 안 했었는데 이 정확도란 단어의 반대말로는 모호함이라는 의미에서 뭐 ambiguity 이런 단어 또 기억해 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른 건 얘기 드렸죠. ambiguity, exclude, 저 quality. 아, 그리고 이 quality라는 표현의 반대말도 quantity만 생각하시지 말고 내부의 어떤 가치를 quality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럼 내부의 어떤 가치, 내면의 가치의 반대말은 뭘까? 표면적인 뭔가를 얘기해야 되니까 surface나 appearance가 지문에 맞게 반의어로 출제가 될 수 있습니다. 이런 것도 생각해 보시고 그 외엔 딱히 없네요. 이 정도 보시면은 이 지문에서 우리가 얻어갈 수 있는 건 다 얻어가지 않았나 싶습니다. 다시 한번 강조드리지만 어휘 문제를 잘 풀고 싶으면은 반의어에 유념해서 문제를 풀어보시는 게 가장 좋은 방법이다 까지 말씀드릴 수 있도록 할게요. 42번은 여기까지 살펴보고 다음 문제 같이 한번 살펴보겠습니다.